자, 수업을 하기 위해서는 디렉토리가 필요한데요. 자, 디렉토리 하나 만듭시다. 디렉토리 이름은 audio라고 할게요. Audio, audio? Audio보다는 reloadless, 이게 문법이 맞나요? <laughs> Reloadless, reload가 없이 URL을 바꾼다. 점, 아, 점이 아니죠. 이렇게 디렉토리 만들었고요. 자, 이 디렉토리 안에다가 저는 일단 page1.html이라는 파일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요건 HTML이어야 되니까 doctype html, html 밑에 head 밑에 body 이렇게 만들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뭘 할 거냐면 이 웹페이지의 내비게이션을 좀 만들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control이라고 하는 div 객체 안에다가 nav라고 하는 semantic 태그에 ul, ul, 그리고 li 밑에 a 요거를 페이지 3개, 2개, 2개, 2개만 만듭시다. 3개는 귀찮잖아요. 이렇게 2개 만들고 1페이지 1.html, 현재 페이지로 오는 URL이죠. 그 다음에 page 2.html 이라고 하고 요 각각에다가 여기에는 page 1, 요거는 page 2라고 이렇게 하고서 요거를 이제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결과가 나오네요. 그쵸? 쪼갭시다, 화면을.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뭘 하죠? 그래도 우리가 페이지 전환을 했을 때 페이지가 전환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그게 좀 필요하겠죠. 뭐가 필요하죠? 그 article, 본문이 좀 만들어 봅시다. Article 태그에다가 자, 저는 그냥 아무 문자나 넣은 거예요. 예. 자, 여러분도 아무거나 입력하시면 됩니다. 저랑 똑같이 뭐 편리한 기능들은 그냥 편리할 뿐이에요. 예, 여러분도 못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됐고요. 자, 그 다음에는 뭘 할 거냐면 여기에다가는 이제 스크립트 태그를 하나 입력해 갖고 우리가 이 웹페이지를 컨트롤을 좀 해볼 겁니다.
자, 그런데 요걸 하는 과정에서 저는 뭘 쓸 거냐면 jQuery라고 하는 기술을 쓸 거예요. jQuery. 그럼 jQuery 안 해보셨으면 제가 하는 걸 보시면 됩니다. 일단 jQuery는 라이브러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jQuery를 쓰기 위해서는 jQuery의 라이브러리를 우리 웹페이지로 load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jQuery의 홈페이지로 가서 jQuery를 이제 사용을 할 건데 요거 홈페이지로 직접 가지 말고 jQuery CDN을 해갖고 jQuery를 우리가 우리 그거에 다운로드 받아서 하려면 귀찮잖아요. 그래서 이 CDN을 통해서 jQuery에서 제공하는 걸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자, minified 그리고 jQuery 2 버전을 저는 이렇게 선택했고요. 그러면 jQuery 2를 쓰기 위해서는 이렇게 생긴 스크립트 태그를 써야 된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요거를 저는 카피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카피한 요것을 이 header 태그 안에다가 이렇게 넣었어요. 그럼 이제 우리 웹페이지는 jQuery를 사용할 수 있는 준비가 된 것이죠. 예. 자, 제가 jQuery를 이렇게 라이브러리를 최대한 적게 쓰려고 하는데 뒤에서 이게 없으면 좀 불편한 것들이 있어가지고 처음부터 그냥 이걸로 쓰겠습니다. 자, 그냥 jQuery를 배우는 기회로 삼으세요. 모르시는 분들은. 자, 우리가 jQuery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해요. 자, 달러 document ready 그리고 여기다 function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 이거 몰라도 됩니다. 그냥 이렇게 쓰시고 나면은 여기 있는 요 함수, 우리가 정의한 이 함수는 우리가 jQuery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 때 실행되도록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jQuery를 사용하는 코드를 저 함수 안에 넣으면 된다라고 그냥 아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럼 이제 뭘 할 거냐면 제가 여기 있는 요 그 각각의 페이지들, 여기 있는 각각의 링크에다가 이벤트를 걸어서 사용자가 여기 있는 버튼을, 링크를 클릭했을 때 다른 페이지로 이동하는 것을 막을 겁니다. 자, 화면 위치 좀 바꿀게요. <laughs> 보통 저는 코드를 밑에다 넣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지금 하려는 거는 뭐였죠? 컨트롤 밑에 있는 nav 밑에 있는 a 태그들을 에다가 이벤트를 걸고 싶은 거예요. 자, 이럴 때 여러분들이 document .on 이라고 하고 여기다가 여러분이 사용하고 싶은 그 이벤트 클릭입니다. 클릭 이벤트를 적고 여기에다가는 여러분이 그 이벤트를 걸고 싶은 태그의 선택자를 적으시면 되죠. 컨트롤 밑에 있는 nav 밑에 있는 a에게 예, 이렇게 여러분이 이벤트를 걸겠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이벤트가 실제로 trigger 됐을 때, 실행됐을 때 이 함수가 실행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executed, 실행이 되었다 라는 뜻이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숫자 1을 클릭했을 때 executed이 실행이 됐으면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jQuery를 잘 설치한 겁니다. 만약 문제가 있으면 여러분들 에러 log로 확인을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확인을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예, 제가 지금 페이지 2를 눌렀기 때문에 페이지 2에 해당되는 URL로 웹페이지가 이동을 할 겁니다. 자, 근데 이걸 막을 수 있어요. 이렇게 웹브라우저가 기본적으로 동작하는 방법을 막는다, 방지한다, 영어로는 prevent 한다 라는 것이 뭐냐? 여러분이 이 jQuery가 전달해주는 이 이벤트라는 객체가 갖고 있는 함수, method 중에 prevent event default라고 하는 method를 실행을 시키면 웹브라우저는 기본적으로 동작하게 되어 있는 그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자, 이거 약속이에요, 약속. 자, 여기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클릭해도 어때요? 페이지의 변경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습니다. 즉, 웹브라우저가 기본적으로 동작하게 되어 있는 것을 prevent, 막는다라는 뜻이에요. 그걸 한 겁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뭘 할 거냐면 우리가 여기 있는 요 링크를 클릭했을 때 URL이 바뀌도록 할 거예요. 자, 어떻게 하냐? URL은 바뀌는데 실제로 페이지로는 가지 않게 할 겁니다. 자, 그때 사용하는 것이 history라는 객체고요. 자, history에 push state를 해서 페이지의 state를, 페이지의 상태를 여러분이 history에 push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방문했던 페이지들의 history, 역사에 제일 끝에다가 여러분이 어떠한 주소를 push, 밀어넣는 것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URL이 바뀐다라는 그런 개념이에요. 자, 여기다가 제가 null이라고 이렇게 하고 둘 다. 그 다음에 세 번째에다가는 우리가 하고 싶은 주소를 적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test.html이라고 해볼게요. 자, 그리고 reload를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제가 여기 있는 이 페이지에서 요거를 클릭했을 때 다른 페이지로 이동하지 않으면서도 이 push state에 의해서 test.html로 URL이 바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방문했던 기록의 history에 마지막으로 test.html을 집어넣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서 back 버튼을 누르면 그 이전에 있었던 페이지로도 잘 이동한다는 것도 지금 우리 수업에서의 여러분이 중요하게 주의 깊게 보셔야 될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되냐? 우리가 지금 클릭했을 때 URL이 테스트로 바뀌는 거 원하지 않잖아요. 여기 있는 링크를 클릭했을 때 이 링크에 제대로 된 URL로 실제로 얘가 교체되는 걸 저는 원하거든요. 예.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제 생각에 우리 수업 한 두 번 들으셔야 될 수도 있어요. 예, 왜? 내용이 좀 선후가 좀 복잡하기 때문에 한 번에 이해 안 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이 링크를 클릭했을 때 우리가 클릭한 저 링크의 href의 값이 무엇인지를 프로그래밍적으로 알아내면 되죠. 자, 그때 사용하는 것이 뭐냐? 저 이벤트라고 하는 이벤트가 trigger 됐을 때, 실행됐을 때 그 실행되는 저 함수의 첫 번째 인자로 전달되기로 약속되어 있는 저것에 예, 타겟에 href 라고 이렇게 해주시면 사용자가 클릭한 그 링크에 해당되는 href 값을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되고 여기서 아니, 그렇게 할 필요 없겠다. 그냥 경고창을 띄우는 게 더 편하겠어요, 여기서는. 자, 제가 한번 클릭해 볼게요. 클릭했을 때 어때요? 저기 있는 저 URL이 잘 보이죠? 클릭했을 때 URL이 잘 보입니다. 자, 그럼 여기 있는 event target href라는 저 주소를 우리가 어디다가 넣으면 되겠어요? 여기 세 번째 인자에다가 넣어주시면 여기 있는 push state에 의해서 우리가 사용자가 클릭한 그 링크의 href 값으로 URL이 바뀌지만 실제로는 페이지가 이동되지 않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제가 페이지 2를 클릭하면 보시는 것처럼 URL이 잘 바뀌고 페이지 1을 해도 URL이 잘 바뀌지만 실제로 페이지는 reloading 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목표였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영상 끊고 다음 시간에는 뭘 배울 거냐면, 자, 페이지가 reload 되지 않는 것까진 좋은데 실제로 정보가 안 바뀌잖아요. 요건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죠. 우리가 원하는 것은 실제로 페이지는 reload 되지 않지만 URL은 바뀌고 그리고 그 URL에 해당되는 정보 부분만 부분적으로 교체되는 것을 우리가 해보고 싶은데 그거는 다음 시간에 살펴볼 겁니다.